그 이제 4월이라 진짜 여기 잔디에 이렇게 있는데 해도 너무 따뜻하고 날씨 너무 좋잖아요. 이제 4월에 이제 지금보다 좀 더 따뜻해지면 장애인의 날 있잖아요. 혹시 다들 아시죠? <laughs>
장애인의 날 잘 알지. 근데 여기 장애인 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좀 있어서 모를 수도 있어 지금.
네.
난 몰랐어.
아, 제가 <laughs>
<laughs> 아니, 여기 몇 년 차 안 돼서 예.
장애인의 날 때문에 사실 좀 공연이 몇 개가 있거든요.
아, 진짜?
네, 매년 이렇게 행사가 열리고 누군가는 아, 장애인에 대해서 이렇게 기억을 해주고 생각을 해준다는 그거 자체가 되게 좋거든요.
우리한테 일상적으로는 조금 뭔가 도움되는 게 없다. 약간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장애인의 날이라고 뭔가 어디서 기념하고 있는 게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것도 없고.
근데 또 제가 봤을 땐 약간 장애인의 날 하면 약간 그때 막 그런 것도 하시더라고요. 막 후원을 한다거나 이렇게 뭔가 기부를 한다거나. 그러니까 사실 엄청 큰 의미가 있진 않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다.
맞아. 그래도 소정이가 이제 아는 만큼 보인다고 장애인의 날에 이런 행사들을 하는 걸 아니까 그게 보이는 것 같아.
맞아.
그쵸. 사실 저도 그런 거 몰랐으면 장애인 날 무슨 의미가 있지 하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니까,
충분히.
나는 몰랐어, 뉴스에 장애인의 날이 나온지.
진짜 거의
왜냐면 이거를 인식을 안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야. 그냥 내 삶에.
요즘에는 장애 뉴스가 조금 되는 편인데 365일 중에 거의 유일하게 장애인 뉴스가 그나마 한 토막 그냥 9시 뉴스 같은데 실릴 때가 장애인의 날이지.
네, 그쵸.
그런 것 같아.
근데 나 같은 경우에 장애인 날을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는 일반 학급을 다녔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다 비장애인 친구뿐이었어. 그래가지고 그때까지는 장애인의 날이 따로 있는 거를 몰랐어 아예. 이제 대학교 오면서 장애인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됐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장애인의 날이 지정된 날이 있더라 하고 친구들한테 전해들은 거지. 그래서 어떤 행사를 하는지 몰랐거든 나는. 그저 그냥 딱 그날이 되면은 이제 SNS에 글이 올라오는 거 그런 걸 보면서 아, 이 날이 장애인 날이구나 하면서 알 수 있었고.
요즘에 조금 안타까운 부분은 뭐냐면 그 장애인들이 요구하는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슈가 됐던 건 이동권이잖아. 그 이동권을 왜 절실하게 요구하느냐가 거기에 집중하는 게 아니고 그냥 과격하게 시위를 했다. 지하철을 못 타게 했다. 그런 거가 더 집중이 되고, 그래서 오히려 나는 살짝 우려되는 부분은 장애인에 대해서 소수자에 대해서 혐오하는 그런 게 조금 더 생길까 봐 그런 게 조금 아쉽기는 하더라고.
그래서 저도 두려운 부분이, 그러니까 장애인들이 그 출근 시간에 시위를 했었잖아요, 얼마 전에. 그 장애인들은 진짜 우리를 불편하게 막 이런 인식이 될까 봐 그러니까 걱정이 되고, 사실 이게 장애인들은 사실 왜 보통 어떤 그냥 비장애인 사람들 중에 누군가 만약에 다른 사람을 때렸다 그러면 아, 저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저 사람이. 근데 장애인이 만약에 그랬다 그러면 아, 장애인들은 다 이상, 약간 이런 식인 거예요, 항상.
근데 내 생각에는 그 장애의 그걸 몰라서 그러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잘 몰라서. 장애 유형이 얼마나 다양한지 몰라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
장애인들도 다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치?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그냥 다 다른데 그냥 이제 장애인이라는 걸로 묶어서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다르지.
이게 나는 내가 처음으로 장애인의 날이 뭔지를 알게 됐던 그 날로 돌아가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취업을 열심히 준비하던 때야. 취업 준비해서 우리 동네에서 150번 버스를 타고 종로에 가서, 거기 영어학원 많거든? 가서 이렇게 <laughs> 토익 공부하러 영어학원에 이렇게 1시간 버스를 타고 이렇게 가는 길인데, 그날따라 버스기사 선생님이 한참 가다가 을지로로 가겠다는 거야, 오늘.
맞아, 맞아.
내가 그날 딱 을지로에서 내렸는데 한 1km를 걸어서 갔어야 돼. 학원까지 가려면. 어떤 인간들인지 모르겠는데 정말 당신 때문에 나 이렇게 걷기도 힘든데 나 이렇게 당신 때문에 오늘 1km 걷게 생겼다 하면서 따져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종각에 이렇게 딱 접어들었는데 내 몸이 얼어붙었어. 그 상황이 이렇게 휠체어를 타고 계신 분들이, 장애인 단체 분들이 스크럼을 짜고 있었어요. 이렇게 팔짱을 껴서 스크럼을 길을 이렇게 막고 계신데, 그게 경찰들한테 하나하나 뜯겨가지고 이렇게 연행되고 있는 상황이었어. 마침 내가 딱 위치가 그 경찰 버스 바로 옆에, 그분들이 한 분씩 내 옆에 이렇게 지나가는 걸 내가 한 분 한 분을 눈을 마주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던 거야. 그래서 그분들이 자기 삶을 할애해서 그렇게 하고 있던 그 목소리가, 그 이야기들이 모두 다 내 삶에 너무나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것들이었는데, 그것도 뭐 내가 알아주지 못하고 그냥 나 너무 그냥 나의 길을 가려고 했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 그래서 되게 그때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기분으로 1km를 걸어서 학원은 가보니까 끝났어 이미. <laughs> 그 뒤부터 좀 삶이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 내가 회사 다니려던 것도 준비를 다 접고 이제 요즘 하는 것처럼 강연이나 방송 일들 하면서 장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일들을 좀 그때부터 좀 하게 됐던 것 같고, 그때 그 장애인의 날이 나한테 굉장히 좀 큰 계기가 됐던?
진짜 큰 계기가 됐구나.
그니까.
같은 맥락에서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사람들이 뭐 길을 막았다, 시위를 했다 이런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어떤 절실함을 가지고 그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그걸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거. 그러니까 이슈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이 있거든.
맞아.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그러면은 소정이는 그 장애인으로 지금 일상생활들을 하고 있는 거잖아. 그럴 때 뭐가 좀 제일 불편해?
네. 사실 제가 진짜 성격이 활발해요.
불편했던 거?
<laughs>
그래 보여.
그래 보여. 진짜 그래 보여.
활발해가지고.
<laughs>
그런 것 같아.
네, 그래서 막 진짜 사실 막 안 보이는 거에 대해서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그냥 별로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요즘에 진짜 보이고 싶은 이유가 아, 나도 건물 이제 다닐 때 뭐 찾을 때 간판 보고 다니고 싶다. 막 이제 그러면서 막 이제 보이는 사람들이 이제 막 어디를 가다가 어, 여기 뭐 있네, 한번 가볼까? 막 이러는 거 있잖아요. 둘러보고 그러는 것도 너무 부럽고, 이제 어떤 식당에 찾아가고 싶은데 그 식당에 찾아가려면 그 이제 검색을 해서 찾아가긴 하는데 검색을 한다고 이게 정확한 위치를 모르잖아요. 지도도 딱히 볼 수도 없고.
아, 그거 힘들겠다.
그래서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요. 웬만하면 지하철에서 가까운 데를 찾아서 이제 누구한테 부탁을 해서 가면은 다시 돌아올 때 이제 길을 한 번 간 길을 외워서 돌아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좀 어려운데 사실 그럼에도 누군가 한 번이라도 거기에 데려다 준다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안 그러면 아예 못 가요. 또 이제 제일 불편한 게 버스 같은 거 타려고 하면 버스는
버스.
버스.
사실 막 순서가 안 정해져 있잖아요.
아, 진짜.
그러니까 지하철은 딱 원하는 방향으로 가잖아요. 그 내려가면. 그러니까 좋고, 또 지하철은 이제 역무원분 불러서 호출해서 안내해달라고 그러면 해주시거든요.
맞아.
그래서 좋은데 이게 버스는 누가 안내도 안 해주지, 뭐 몇 번이 왔는지도 모르지, 막 진짜 탈 수가 없는데 이게 지하철은 또 접근할 수 있는 데가 한정적이잖아요.
맞아.
큰 데만 다니고.
그치, 그치.
그래서 버스를 타야 되는데 버스는 진짜 타기가 어려워요.
맞아요.
소정이 얘기 들으면서 정인 언니가 생각이 많아 보여.
아, 왜냐면 <laughs> 아니 너무 공감이 가는 게 아니 어제 사실 내가 장애인의 날을 어떻게 기억하면 좋을까 하면서 뭔가 평화랑 평등의 상징인 꽃을 한번 사오고 싶은 거야.
너무 공감이 가는 게 보여.
꽃집을 가려고 나갔는데 아, 꽃집 간판이 안 보이는 거야.
아, 진짜.
아, 동네를 계속 돌았어. 근데
아.
아, 근데 진짜 지도는 읽을 수가 없는 게 참 그거다.
아, 그래서 이제 방향 안내해주는 게 있거든요. 뭐 10시 방향, 11시 방향 이렇게 핸드폰을 딱 들고 있으면 안내해주는 게 있는데, 그냥 예를 들어 건물 저쪽 편에 있어도 건물 뚫고 가라 이렇게 방향을 알려주는 거예요. 돌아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건물 뚫고 가라, 이쪽 방향이다, 이쪽 방향이다 계속 알려주는데 이게 그럼 건물 뚫고 갈 수가
그니까.
서러워.
없잖아요.
언니 지금 서러워, 서러워.
아, 서러워.
그래서 이게 벽을 벽에 이렇게 서 있으면서.
그래서 난 장애인의 날에 이렇게 너무나 비장애인 분들에게는 당연한 일상이 장애인에게는 일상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를 좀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맞아, 맞아.
나는 그 저시력이다 보니까 가까이 가면 보여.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 근데 뭐가 묻어있는 거는 안 보여.
아, 뭐가 묻어있어?
그래서 자리가 비어있길래
어. 아, 그럼.
아, 뭐야.
갔는데 뭐가 묻어있었던 적이 있었어.
뭐야.
그러니까 나는 반대로 자리는 알 수 있었지만 오바이트를 누가
오바이트?
안 돼.
했는데 이제 다들 그 칸에 안 가더라고.
근데 내가 발을 딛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또 불편함이 나는 또 반대로 있는 것 같아.
근데 저는 그것까지는 생각을 못해요. 그럴 겨를이 없어요. 왜냐면 일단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니까 그냥 그 정도까지 생각할 단계가 아니니까.
그치. 그러니까 저시력이니까 정인 언니는 그렇게 보이는 거지.
서로 다른 불편함.
아, 진짜.
진짜.
근데 저는 제일 들으면 화가 나는 말이 아니 장애인이면 집에 있지 왜 밖에를 나와서 사람들한테 피해 끼쳐 이러는 말이 진짜 너무 상처돼요.
맞아요.
왜 장애인이면 집에 있어야 하죠? 진짜 장애인도 나갈 수 있고 나가고 싶고 똑같은 사람인데.
소정이 몰랐어.
소정이 괴롭히지 마라. 누구야? 누구야? 아, 지하철 좀 같이 타자. <laughs>
좀 사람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그냥 그런 건데 시각장애인을 이렇게 안내해 주실 때 그냥 잡고 끌고 가면 된다 안 된다.
하나, 둘, 셋. 안 돼.
진짜 이게 제가 지하철 타고 다니다가 아니면 길거리 다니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리 와봐 하면서 막 끌고 가세요.
있어.
그러면 진짜 무섭거든요. 솔직히 막 진짜 무서워요.
맞아.
이게 안내를 해주시는 건 물론 너무 감사하죠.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그래서 안내자가 조금 더 앞에 서서 시각장애인은 살짝 뒤에 서서 따라가는 게 제일 안정감 있고 네, 그런 자세인데 이제 뭐 시각장애인을 앞서서 이렇게 잡고 뒤에서 잡고 이렇게 막 간다거나 아니면 막 팔 잡고 아무렇게나 끌고 간다거나 그거를 케인을 잡고 끌고 가면
케인을 잡는다거나. 너무 불안해.
그 케인으로 앞을 살펴야 되는데 케인을 잡고 끌고 가시면 앞에를 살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위험한.
허공에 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시각장애인이 잡을 수 있게 안내해 주시는 게 가장 네, 좋을 것 같아요.
소정 카메라에 우리가 바른 자세 한번 보여드릴까? 내 팔을 지금 이렇게 했어. 내 팔을.
이렇게 하면 더 좋지.
네.
홍윤이가 지금 왼편에 제 팔인데 잡으시겠어요 이렇게.
맞아요. 내가 왼편에 팔을 냈는데 한번 잡아보겠니, 소정아?
아, 네.
네.
<laughs> 네, 이렇게 잡고 따라가는 게 좋다.
이렇게 가시면 좋다. 네.
그리고 이게 보통 시각장애인들이 많은 대다수가 케인을 오른쪽 손에 들고 있으니까 왼쪽에서 안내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시각장애인이 자기 스스로 이제 앞에 뭐가 있나 없나 방어를 하면서 따라갈 수 있으니까.
맞아요.
네.
맞아. 근데 나도 근데 이게 처음 해서 들어서는 쉽지 않아. 그러니까 이게 해봐야 돼. 나도 처음에 정은 언니 만났을 때 언니를 나도 모르게 다 잡는 거야.
아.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게 한번 해봐야 알 수 있는 것들.
저번 주에 그랬지.
알 수 있는 것들인 것
<laughs>
근데 보행을 진짜 잘하는 팁은 이렇게 뭔가 지면이 바뀌거나 계단이 이렇게 나오거나 뭐 이렇게 슬로프가 나올 때 속도를 좀 줄여주는 거.
같아.
살짝 속도를 느리다가 앞에 계단이 시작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좋은
네.
오케이.
네.
오케이.
우리가 진짜 오늘 얘기 진짜 많이 했다.
진짜 많이 했어.
나 오늘 느낀 게 언젠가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나 차별이 다 없어져서 장애인 날도 같이 없어질 수 있는 날이 와야 되겠지만 일단 당장은 정말 우리들의 오늘 얘기를 봤을 때 필요할 수 있겠구나, 꼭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들이 좀 들더라.
와야지.
사실 저도 이게 시각장애인들만 많이 만나봤지 다른 장애를 가지신 분들은 많이 만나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얘기를 하면서 아, 또 서로는 입장이 또 이럴 수 있구나, 또 정반대가 될 수도 있고, 또 아, 나는 괜찮은데 또 어떤 거에선 또 불편했을 수 있구나, 막 그런 것도 서로 알아가고 그런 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또 이걸 보시는 분들도 또 이렇게 여러 다양한 장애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막 그런 여러 가지를 함께 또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가 이제 해가 졌어요.
네.
해가 져서 우리 춥고 이제 집에 가자.
<laughs>
아,
배고파.
집에 갑시다.
오늘 잘 왔지 여기? 잘 왔지?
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카트!
우리끼리 끊어도 되는 거야?
카트! 마음대로 끊어!
그러니까.
너무 추워!
아, 너무
<laughs>
카트 해줘.
추워.
카트!
<laughs> 귀여워.
기억해줘요. 내 모든 말과 그때를 지울수록 선명해지니까 나를 기억해주세요. 나 그대만 사랑했음을.
저희의 오늘 만났으니까 저희의 이야기도 영화가 될 수도 있겠네요, 감독님. 야, 너 캐스팅 해준대. 잘해.
아니, 부담 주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감독님, 제가 이거보다 잘하면 캐스팅 되나요? <laughs>
아, 배우?
배우 지망생이었다가.
저의 스토리를 영화로 한번 만들자고 하신 분이 있었어요.
레디 액션!
아니, 앞으로 당겨야 되는 거 아니야? 앞으로 당겨야지.
아, 다리 저려. 가자.
와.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뒤로, 뒤로.
야, 우리 안내 좀 해줘.
잠깐만.
아니, 뭐야.
아니, 왜 둘이가?
자기들끼리 가.
아니, 왜 둘이가? 잠깐만, 나 여기 있어.
소정아, 언니를 왼편에서 잡고 내가.
나 오른쪽으로 잡아야 돼. 내가 왼쪽 팔이 없어서.